<clears throat> 아무도 없어서 마스크 벗고 찍었습니다. 찍겠습니다. 자, 설장구 할 건데요. 자꾸 많이 안 늘어서 좀 속상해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빨리 안 늦는지 참 속상합니다. 다시. <laughs> 왜 이렇게 좀 긴장했나봐요. 후, 하겠습니다.
뭐지? 맞나? 어우, 설장구 여기까지 <laughs> 했고요. 지금 아무도 안 계셔서 좀 이렇게 답답해서 이거 벗었어요. 자꾸 틀리네요. 버스킹도 할 건데 걱정돼요. 틀릴까봐. 그래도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할 거니까 <laughs> 걱정 안 하고 해보려고요. 근데 설장구만 할 건 아니고요. 자진모리, 다스름, 설장구 해서 한 10분 정도 버스킹을 하고 싶어가지고 할 건데, 일단은 제가 팀이 이제 선생님이랑 이제 같이 공연 이렇게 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드렸는데, 나중에는 이제 팀도 생기겠죠? 장구 조금 사람들이 많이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되게 재밌거든요. 이렇게 어르신분들이, 저도 이제 나이가 조금 있는데 흥이 좀 이제 <laughs> 이 장구의 맛을 알게 되면 이거는 떠나갈 수가 없어요. 저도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 사물놀이가 참 재밌다라고 많이 느꼈는데, 이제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약간 또래인 분들도 있으시고 많으신데, 그래도 약간 어리신 분들도 계시고, 이 장구나 이제 사물놀이가 없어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제 길에서도 풍물 소리 많이 들렸으면 저는 좋겠어요. 우리나라 문화가 계속 이제 발전이 됐으면 좋겠다? 그 마음이 없어지지 않고, 저는 비전공자지만 진짜 그래도 잘 하고 싶어서 연습도 많이 하고 있고, 저처럼 비전공자지만 하고 싶으신 분들도 같이 모여서 언젠가 <laughs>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모여가지고 이제 설장구 배운 거 있으면 같이 치고 하면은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아무튼 설장구는 이제 계속 이제 연습할 거고, 자진모리도 진도는 나갔어요. 지금 너무 못해가지고 좀 창피해서 못 칠 것 같아요. <laughs> 설장구도 자꾸 틀리니까. 아무튼 자진모리 연습해서 제대로는 아니지만 그래도 쳐서 한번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너무 못 치는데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